오늘은 느바 물부가 우리가 이제 강승부를 갔잖아. 그래서 전부 다 지금 진행 중이거든. 그래서 일부러 이제 방장도 그 경기들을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되니까 조금 방송을 좀 빨리 켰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뭘로 갔다? 레이커스 무조건 가야지. 이 짝지를 텍사스로 갔다. 텍사스 이렇게 갔고, 그 다음에 부가 레이커스 축을 잡았거든. 양키스, 그 다음에 다저스승. 이게 어떻게 보면 메인 원투거든. 그래서 일단은 뭐 양키야 지금 역전을 했거든. 하루 종일 병살 치다가 생 난리 브루스 치다가 그래 역전했으니까 잘 마무리가 되겠지 이제. 근데 템파라서 끝까지 보긴 봐야 돼. 뭐 또 쳤나? Back-to-back이가. 아니구나. 됐지? 그래서 요거 응원하고, 그 다음에 오늘 1야하고 9야 계속 좀 타이트하게 한번 가보입시다. 됐지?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1야. 어제 우리가 이 요미하고 히로 경기를 오바를 예상을 했잖아. 근데 이게 양선발들이 잘 던지면서 오바가 안 날 줄 알았는데 결국 이 도쿄돔 우째 했던 간에 오바를 해준다.
홍홍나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봐봐봐. 이 그리핀 방장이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한다. 뭐가? 요미 선발들 중에서 가장 좋다 올 시즌. 그리고 이미 처음 등판하기 전부터 잘 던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모리시타. 어떻게 보면 이 모리시타가 신인 때부터 너무 좋았다가 결국 이제 부상 때문에 안 나오다가 지난 이제 첫 경기를 다시 이제 등판을 하고 이제 가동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봐봐봐. 웃긴 게 이 그리핀이 만약에 올 시즌 이 히로전에만 좀 잘 던졌다면 방어율이 아마 1점대일 거야. 희한하게도 이 히로전에 좀 못 던졌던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거든. 근데 그게 그러면 오늘 경기에서 다시 한번 이 물렸던 부분들이 물릴 것이냐, 아니면 어제 아오야기처럼 또 반등이 나올 것이냐, 요렇게 했을 때 그래도 오늘 선발이 또 모리시타다 보니까, 모리시타야 다들 아시다시피 좋은 구위, 그 다음에 제구 좋고 와르르르 무너지는 이런 경우가 좀 잘 없거든.
슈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래서 요거는 또다시 히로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근데 이 경기는 뭐 엄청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고 좀 어려운 경기. 그래서 히로 승가. 그 다음에 이 도쿄돔 어쨌든 간에 또 오바를 만들 수 있는 요런 상황. 그 다음에 자, 한신하고 요코.
어제 또 100년 만에 또 한신이 또 빠따가 터졌잖아. 그자? 근데 웃긴 게 봐봐봐. 이 오타케가 여러분들아 결국 소뱅에 있을 때 물론 불펜으로서 잘했던 날도 있었고 무너졌던 날도 훨씬 더 많았던 친구인데 커리어 내내 이렇게 선발로 전향해가지고 잘 던졌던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게 유니폼을 갈아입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버린 오타케거든. 근데 이 오타케를 왜 지금 공략이 안 되느냐? 뭐 오타케가 뭐 구속이 막 150km 나오고 이런 투수가 전혀 아니잖아. 결국 140km 초반대 던지는데 카토 마냥 딥세션 동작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떨공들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제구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통하고 있거든. 반대로 이 그셀만 결국 공 좋은 구위로 가지고 찍어 눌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 여러분들아 이 오타케가 다시 한번 잘 던질 것이냐 아니면 이제는 한번 무너질 것이냐, 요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 요거 페이스가 좀 계속 좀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더 크지 않나.
제 콩나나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래서 이 경기는 한신이 어제 빠따 터졌다고 해도 그셀만 역시나 공 구위가 좋기 때문에 한신 승과 언더 쪽으로 봅시다. 됐죠? 그 다음에 세이부하고 라쿠텐. 자, 단순하게 이야기하게 되면 어라 세이부 타카하시 등장이다. 그러면 타카하시 가면 되는 거 아니냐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가 있다. 이 경기가 뭐가 문제가 있냐면 결국 어제 뭐 양팀이 연장까지 가가지고 뭐 4대4 끝났는데 그거와 상관이 없이 지금 이제 봐봐봐. 라쿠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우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늘도 이제 라쿠텐 같은 경우는 좌타로 이제 싹 다 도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라쿠텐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타격이 좀 안 좋은 거는 사실이지만 올 시즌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팀인데 지금 타격 페이스가 점점 올라가는 시점이기도 해. 근데 세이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누가 빠져 있냐면 올 시즌 웃긴 게 나카무라상이 뚱땡이 기존 1대5 정말 잘해줬잖아. 빠져있지. 그 다음에 야마오카도 다시 또 부상으로 말소됐거든. 그러니까 중심 타자 뚱땡이 두 명이 지금 빠져있거든. 근데 이게 공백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어. 그리고 후지하라 같은 경우에도 뭐가 092가 압도적으로 좋은 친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얼라 때부터 선발 경험이 확실히 있는 친구거든. 그리고 올 시즌 초반에 페이스는 나쁘지가 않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거 빠따에서는 확실히 지금 현재로 봤을 때 라쿠텐이 우위다. 그 다음에 후지하라가 조금 버텨준다. 그러면 최소한 풀엔까지 해줄 수 있는 게임. 그래서 이거 라쿠텐 풀엔승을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니혼햄하고 롯데. 일단 지금 어찌 되고 있노?
페랄타 골랐네. 아, 세 마리만 막으면 되는데요. 야, 희한하게 여러분들아 진짜 올 시즌 이 콜로 산에서 작년부터 그랬다마는 희한하게 오바가 안 나네. 아무튼 자, 니오넴하고 롯데. 일단 봐봐봐. 요거는 무조건 선발적인 부분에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 뭐라고? 이 카토가 작년에 진짜 센세이션 했던 시즌이 치렀고 그 다음에 올 시즌 초반에 고전했던 거는 사실이야. 근데 방장이 직전 경기 뭐라고 했다? 카토도 분명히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카토가 정말 잘 던졌잖아. 그리고 이 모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중고참 신인이야. 뭐 커리어 내내 1군 등판이 많은 친구는 전혀 아니죠. 작년 그 다음에 올해 이제 반짝하고 있고. 근데 문제가 얘가 공구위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친구가 전혀 아니거든. 결국 이제 변화구적인 부분들로 이제 맞서 잡는 피칭, 그 포크볼 요런 것들이 이제 통해야 되는 친구인데 확실히 선발 차이에서 이거는 좀 많이 난다 여러분들아. 그래서 이거는 전형적으로 카토 믿고 니오넴슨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우리 마르스님도 보시고. 자, 니찌 니찌 주니치 야쿠. 좀 어제 경기가 좀 아쉬운 게 방장이 사랑하는 이 오가사와라 믿고 그냥 주니치를 갈걸. 요게 조금 아쉽긴 하다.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봐봐봐. 이 피터스 어떻게 보면 신빙인데 나름 잘 던지고 있지. 근데 이제 문제가 이 나카치라는 신빙이 나오잖아. 그러면 봐봐봐. 항상 신빙이 나왔을 때 방장이 좀 정확하게 분석하는 경향들이 있죠. 이 신빙이 뭐냐면 전체적으로 구속이 어느 정도 나온다. 그 다음에 변화구 제구가 나쁘지가 않다. 그 다음에 폼을 봤을 때 좀 스트레이트적으로 시원하게 뿌리는 스타일이다. 그 다음에 얘가 고등학교 신빙이 아니고 대학교 나왔다가 나오는 신빙이야. 그래서 들어왔다 들어왔다 예스더블 조용해라. 그 유튜브 확인해라 임마. 그 들어오면 못 잡고 부러지면 못 잡고 조용 좀 해봐라. 자, 저 인간 저 어제 방장 키움 중계방송 한 거 못 봤나? 자, 그래서 얘가 지금 2군 기록을 전체 기록을 봤을 때는 봐봐봐. 26이닝 동안 31피안타. 그 다음에 삼진 잡는 능력은 분명하게 있어. 근데 방어율이 4.4야. 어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했을 때 이거 완전히 이거 쓰레기 아니야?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얘가 2군에서 이제 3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계속적으로 던졌거든. 근데 3월 달 같은 경우에는 얘가 피안타도 많고 실점도 많았단 말이야. 근데 최근 3경기 등판했던 걸 잘라보게 되면 4월 19일 날 7이닝 동안 104개 던졌는데 무실점. 그 다음에 4월 27일 날 무려 6이닝, 다 2군 기록이야. 6이닝 던졌는데 단 1실점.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5월 5일 날 94개 던졌는데 또 무실점.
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러니까 2군 기록이 여러분들아 통째로 보지 말고 최근 3경기 잘라보게 되면 21이닝 동안 단 1실점이거든. 이해됩니까? 그리고 뭐야, 이런 신빙들이 나왔을 때 확실히 생소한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092는 확실히 좋아. 그러면 오늘 이거 야쿠가 좀 고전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또다시. 그래서 이거는 뭘로 가자? 주니치 프랜슨과 그 다음에 언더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잠깐만. 아, 양키 이제 한 마리 남았네. 양키 끝나면 끝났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자, 오릭스하고 소뱅. 어제 우리가 이 경기를 오릭스 풀을 예상했잖아. 결국 풀은 들어왔고, 그러면 야마모토가 등장을 합니다. 뭐 야마모토야 모든 팀들에게 극강이지만 희한하게 소뱅전에도 진짜 말도 안 되게 극강의 시즌이 있었잖아. 재작년 시즌 뭐 방울 뭐 6승 1패 0점대 찍었던, 그자? 그래서 뭐 야마모토가 나오니까 단순히 그냥 야마모토로 가자. 요것도 좋긴 한데 오히려 방장은 배당이 더 좋은 뭐가 좋아 보인다. 이 경기는 오버가 확실히 좋아 보인다. 어떤 이유에서 결국 하마가 원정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마가 커리어 내내 오릭스전에 약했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오릭스 빠따가 식을 기미가 안 보이기도 하고, 양키스 끝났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소뱅이 지금 시즌 초반하고 다른 점이 또 한 가지가 있잖아. 뭐가 이 타달이 시즌 초반에는 살짝 고전을 했잖아. 지금은 완전히 또 지금 페이스가 미친 상황이잖아. 그래서 야마모토 상대로 두드려 팬다는 거 아니고 타달 앞에 한두 명 갖다 놓으면 분명히 1점, 2점 낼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보여지는 게임이거든. 그래서 이 경기는 오릭스 승보다 뭐가 좋아 보인다? 오버가 확실히 좋아 보이는 게임. 아시겠죠? 오릭스 경기 오버. 자, 일본 야구 질문. 이제 국야로 가보입시다. 양키 끝났고 이제 다저스하고 레이커스 응원하자. 이 씨발 뭐야, 텍사스 벌써 못하노 이거. 질문 없어요? 텍사스 1회 공교. 질문 없나? 없어? 오케이. 자, 국야.
라쿠텐 프렌, 라쿠텐 프렌. 오릭스 오바 좋아 보인다. 니오넴 승 좋아 보이고. 자, 다 이야기했잖아. 자, 스카고 하나. 와, 여러분들아, 이거 진짜 쓱 있잖아. 이게 분석이 여러분들아 맨날 이게 똑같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한 3년 동안 강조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귀에 못이 달겠다. 뭐가 우투 선발이 나온다. 쓱 아무것도 못한다. 근데 우투 선발이 내려간다. 그 다음부터는 또 빠따가 터진다. 그자? 이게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기록으로 보더라도 여러분들아, 우리가 베터로 봤을 때는 야, 쓱이 맨날 우투한테 고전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우투에 대한 승률이 떨어져야 되는데 웃긴 게 올 시즌 쓱이 우투가 나왔을 때 승률이 무려 65% 승률이야. 그리고 또 그거는 또 아닌 거야. 또 희한하지. 그리고 뭐 쓱이라는 팀이 올 시즌 전체 우투 상대로 팀 타율을 봤을 때 전체 팀들 중에서 3위를 기록하고 있다. 그런데 뭐가 선발 우투가 나왔을 때 물론 터는 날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5번 중에 4번은 우투가 나왔을 때 아무것도 못하다가 후반부에 우투가 내려갔을 때 터지는 이런 더러운 구조. 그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자, 이 송영진이 어제 보면 어제 나왔던 이용준이, 어제 나왔던 김동주, 그 다음에 송영진이 다 좀 비슷한 유형들이잖아. 140km 초중반대 던지면서 결국 결정구가 슬라이더. 근데 이용준은 확실히 좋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송영진이라는 이런 친구들은 결국 볼질에 대한 요소들은 분명하게 있는 상황이잖아. 그리고 또 어떤 상황이야? 지금 한화가 어제 여러분들이 봐서 알겠지만 이 필승조 라인들이 우리가 시즌 초반부터 올 시즌 한화가 무서운 점이 불펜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불펜의 양과 질에서 그 어떠한 팀들보다 지금 압도적이잖아. 언더, 좌완, 그 다음에 우투, 그 다음에 또 사이드까지, 서현이까지. 그러면 이거 오늘 문동주 처음 만나가지고 쓰기 공략할 수 있겠나 이거. 전형적으로 공략이 안 된다고 봐야 되는 게임이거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아 또다시 우리는 뭘로 가자? 한화 프렌으로 가자. 아시겠죠? 한화 프렌. 그 다음에 한화 프렌 갑시다. 자, 삼성하고 LG. 어제 모든 인간들 LG 갈 때 우리는 삼성 프렌을 갔었죠. 삼성이 너무 꿀로 들어왔던 게임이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봐봐봐. 윤동희가 이제는 땜빵 선발로 나왔던 경우들이 너무 많았잖아. 이제는 한두 번 나왔던 게 아니잖아, 윤동희가. 근데 윤동희가 특징이 있다. 뭐가? 끓기는 날 같은 경우에는 버티거든. 근데 3회 정도 안에 무조건적인 부분에 자기 스스로 볼넷을 주고 볼넷을 주고 무너졌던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았다.
왕산전쟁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봐봐봐. LG의 타선, 결국 상위 타선들이 출루율이 높은 팀, 그리고 LG의 상위 타선들은 언제든지 빠따가 제일 무서운 팀이 LG잖아.
커피이글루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리고 켈리 같은 경우에 확실히 시즌 초반에 안 좋았다. 그 다음에 직전 경기 각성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슬슬 켈리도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야 되는 상황 속에서 또 어떤 부분들이 있다.
커피볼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켈리는 삼성의 킬러였다. 그러면 요거 LG로 무조건 가야 되는 게임. LG 승과 LG 마인승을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KT하고 롯데. 어제는 이 8.5라는 기준점이 진짜 꿀이었죠. 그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이게 또다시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야, 오클 1점 냈네? 홈런 쳤나? 페레즈 이것도 와이라노. 일단 놔둬놓고요. 이 롯데라는 팀이 그 다음에 KT라는 팀이 결국 지독한 언더가 들어왔잖아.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어제 우리가 분석할 때 뭐라고 이야기했다? 롯데라는 팀이 올 시즌 희한하게도 언더에게 약점을 갖고 있다 보니까 고행표 그리고 롯데의 킬러였다 보니까 이거 공략이 안 될 거라고 했잖아. 그죠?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또다시 지금 언더잖아. 근데 웃긴 게 롯데라는 팀이 좌타들이 지금 도배되어 있는 상황. 근데 왜 언더가 공략이 안 되고 있는 초반, 시즌 초반. 근데 이게 시즌이 좀 지나다 보면 분명히 공략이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 그죠? 그리고 상백이가 롯데전에 약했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롯데라는 팀이 최근 시리즈를 치르면서 불펜들의 소모가 많기 때문에 지금 한현희가 시즌 이닝을 지금 많이 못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뒷상황까지도 다 생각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거는 확실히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아. 아시겠죠? 롯데 경기 오버로 봅시다. 그 다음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자, 어제 보면 키움이라는 팀이 말도 안 되게 극장승이 나왔고 게임 내용은 상당히 더러웠다. 그자? 그래도 뭐 이겼으니까 됐고. 그러면 우리가 예전이었으면 홈 요키치가 나온다 그러면 묻지마 그냥 홈 요키치 믿고 따라갔던 경우들이 많았잖아. 그래도 올 시즌도 부진하지만서도 홈에서는 나름 잘 던지고 있는 게 요키치. 근데 문제가 이 키움이라는 팀 자체가 이 빠따적인 부분들이 이 오늘 이 NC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무게감이 차이가 있잖아. 그리고 또 뭐 이 송명기가 이 신민영하고 다른 점은 뭐가 끓기는 날은 확실히 또 잘 던지잖아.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 NC가 어제 더럽게 졌다. 그 다음에 불펜들도 어제 좀 아꼈다. 물론 이제 썼던 자원들이 있다마는 요거 NC 승을 배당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게임. 그래서 이거 NC 승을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어제 기아하고 두산 패스했잖아. 또다시 기아하고 패스는 패스합시다. 텍사스 왜 또 점수 줬나?
아니 왜 이래? 아니 1점 줬네. 그래. 또 안 따줬나? 또 넘어갔나? 이 루타 맞았어? 와. 근데 요거 오클 얘 잘 쳐더라. 루커라는 친구는 잘 치더라. 올 시즌. 일단 있어 보자. 질문 없어요? 다 이야기 했잖아 임마. 똑같은 이야기 또 이야기해야 되나? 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레이커스, 그 다음에 이제 다저스, 그 다음에 텍사스, 응원하러 가 보입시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아? 오케이? 별다른 질문 없으니까. 이따 보입시다. 필승! 홍! 아니 씨발 어제 먹었다고 이야기했는데 어제 먹었다 안 먹었다 그걸 왜 처음 물어보는 거야 미친 새끼들. 정신 나간 새끼들 아니야.